안녕하세요 여러분, 차분한 식사입니다. 이번엔 저녁 모임이 있어 뭐 할까 고민하다 대량으로 잡채 만들기를 한번 시도해 볼 겁니다.
여러분들, 아, 음,
먼저 잡채 오백 그램인데 생각보다 많네. 절반만 사용해야겠다. 찬물에 면 한 시간 동안 익사시켜주는 동안 양파 한 개 도륙하고 표고버섯 준비해서 상하채를 분리하고 척살, 시금치도 상하채를 분리하면 준비 끝. 면 달라붙으면 질투나는 식용유 둘러주고 약불에서 열이 올라올 때까지 차분하게 구독 좀 눌러주면 뜨뜻허이 면 살짝만 볶아주고 또 너야? 진간장, 잡내야 저리 가라 맛술, 감칠맛 내줘야지 굴소스, 윤기를 살려주는 물엿, 고급진 맛의 비밀 흑설탕, 후추를 후추추추, 수돗물도 뿌려주고 색감 내줘야지 노두유, 강불에서 끓어오르네 고기 투하, 중약불로 줄이고 고기색이 변했네. 바로 버섯 양파 투하, 슬슬 양념이 안 보이네. 이때다 시금치도 자르르르, 시금치 잔인하게 죽었네. 바로 다진 마늘 넣어주고 향 미쳤다. 들기름도 둘러서 살짝만 볶아주면 음식 완성됐네. 접시에 아름답게 담아주고 통깨도 차라라라.
잘 먹겠습니다.
이제 식사를 하러 가도록 하죠.